아, 잠깐만. 다 도둑이야? 여기 4명?
아,
안녕하세요.
아, 뻥치지 마야. 도둑 3명밖에 없어. 이제 4명이면 말이 안 되잖아.
나 도둑이야.
아, 내가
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What's your vision?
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아, 나 스킨 아직도 이거네. 아, 그냥 가자. 네, 안녕하세요. 네, 램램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경찰과 도둑인데 좀 바뀌었어요. 네, CCTV를 이용한 경찰과 도둑이고요. 보시면은 아실 겁니다. 이게 제가 갖고 있는 게 이게 CCTV 화면을 볼 수 있는 모니터 아이템이에요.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네, 소개하겠습니다. 네, 쫀득님부터 소개해주세요.
저부터요?
네.
안녕하세요. 쫀득쫀득 쫀득입니다.
<laughs> 네, 다음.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이봄입니다.
<laughs> 네, 오늘 유튜브 시청자분 또 누구냐 물어볼 거예요. 저 허옇게 생기신 분 누구냐고. 멤버 아니고요. 오늘 사람 인원이 부족해서 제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왕따예요. 제 친구가 없어요. 아시잖아요. 그쵸? 제 친구가 없어가지고 한 명이 부족한데 누구 데리고 올 사람이 없는 거, 같이 게임할 사람이. 가지고 아, 누구한테 부탁을 해야 하나 하다가 쫀득이가 보미님 이분 잉여라 해가지고
인정.
아, 네, 잉여인간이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네, 섭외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오늘 방송 하루 도와주시는데 감사하고요. 재밌게 해주세요.
네.
네. 네, 다음.
뽀잉. 안녕하세요. 알다시피 램램TV의 대표 귀요미 수빈이에요.
누가 대표, 누가 붙여줬냐?
제가요.
어떻게 그러면 대표가 아니지.
왜요?
아무도 널 대표라 생각 안 하는데. 램램TV의 대표 귀요미는 다시 말하지만 바로 나. 히? 해? 뽀잉? 바로 나 아니겠어?
램램TV 대표 쿰차기 수빈이에요?
쿰차기로 해. 다음.
그레이트. 내가 돼지다 이씨.
안녕하세요. 옆에 있는 수빈보다 스펙 좋은 김뚜띠입니다.
웃기고 있네 이씨.
<laughs>
솔직히 스펙 대결하면 뚜띠가 이기지 않을까?
강아지 옷, 여성복, 그리고 아동복 다 소화 가능하고요. 뚜뚜따따 한번 해주세요.
네?
뚜뚜따따 한번 해주세요.
<clears throat>
아, 진짜 못생겼어. <laughs> 네, 뚜띠님이셨습니다. 다음.
네, 안녕하세요. 옆에 있는 수빈보다, 네, 또 옆에 있는 뚜띠보다 스펙이 100배 좋은 되랑둥이 뿡입니다.
얘네 플러스 해도 이게 안 됩니다.
아, 역시 뿡님.
아, 될 것 같기도 하다, 수빈 때문에. 일단은 램램TV의 대표 되랑둥이. 네, 뿡입니다.
제 몸에 뚜띠가 한 명 더 살아요.
네.
두 명 삽니다, 두 명.
아, 그래요?
예.
자, 여기 다음 피디님.
전가요?
네.
저는 하다지!
이렇게 오늘따라 힘이 없어. <laughs> 여자친구랑 헤어졌어?
헤어졌어?
다시 해요. 다시, 다시, 다시.
아따지.
네, 피디님이십니다. 예, 오늘 이렇게 해서 저까지 해서 오늘 7명이서 게임을 할 거고요. 오늘 도둑 3명, 도둑 4명, 경찰 3명, 이 중에 저와 같은 도둑인 사람이 3명이 있고요. 저와 오늘 적으로 만날 경찰이 3명이 있습니다. 네. 누군지는 제가 추리를 해서 한번 맞춰볼게요. 자, 그럼 나 20개?
나 지금 아.
야, 나 기본템 참. 나 곡괭이 이런 거 줘야지. 나 꺼낼게, 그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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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구나.
<coughs> 자,
그럼 먼불로
그럼 도둑.
먼블로 갈게요.
갈까요?
네, 그러면은 저 숨을 테니까 제가 채팅창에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하는 겁니다.
네.
네, 먼불로 갑시다.
알겠죠? 네.
네.
자, 그러면은 잠깐만.
멈보 멈보.
아직, no no. 자, 그러면은 갈게요. 원물로 갈게요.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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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원물로 가겠습니다. 스카이프 끊고. 시청자 여러분들 목소리 작아졌죠? 잠깐만, 소리 좀 켜줄까? 어떡할까? 소리 왜, 됐어요? 들려요? 잘 들려요? 괜찮아요? 오케이. 자, 그럼 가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 맵에 숨겨진 그 코드 번호를 알아야 되는데, 자, 1시간 시작할게요. 부분이 좀 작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가보자. <clears throat> 자, 일단 여러분들 제가 이 CCTV를 한번 봐볼게요. 애들이 어디 있는지. 아, 나 시작 안 했구나. <laughs> 아, 미안. 고마워요. 자, 한번 가보자. 일단은 찾자, 나도. 딱 봐도 항상 있는 곳에 있어, 이게. 이게 여기 또 여기 또 안에 있겠죠, 뭐. 예유가 준비해주고 왔는데, 예유가 오늘 다 숨겨가지고, 오늘 만약에 못 찾으면은 <laughs> 안 되는데, 찾아줄 사람도 없는데. 너무 어두워. 나 횃불 하나만 꺼낼게. 횃불 하나만 꺼낼게. 이거 조작이 아니라, 아시죠? 네. 횃불 들면 밝아지거든. 이거, 그것 때문에. 일단 가봅시다. 목소리도 작다고? 아, 잠깐만. 이거 좀 울릴 텐데? 아, 이거 shader는 야간 투시 안 먹어요. 뭐야, 방금. 아, 일로, 잠깐만.
<coughs> 뭔 소리야. 상자 같은 거 보이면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무서워.
아, 무서워.
여기서 범인이 난다.
아, 무서워.
<laughs> 뭐야?
아, 무서워.
뭐지? 야! 누구야?
아, 무서워요, 램님.
<laughs> 뭐야? 무서워. 도망갈래. 여기도 없고. 원래 여기 많이 해놨는데 오늘 여기 없네요. 그럼 두 번째. 여기도 분명 해놨을 거야. 있는 곳은 똑같아. 딱 봐도 여기. 저기. 카메라 쓰면 캐릭터 안 보이던데 아니요. 캐릭터 잘 보여요. 확인해봤어요. 한번 올라가 봅시다. 렉 걸린다고? 아, 난 갑옷 입어야지 참. 이게 나아요? 알겠어. 난 더 이뻐 보일라 했지. 이쁘게 봐달라고.
하, 무서워.
아이씨, 누구야?
무서워.
야, 니네 도둑이야?
하,
물이 무서워? 네?
도둑이야, 경찰이야?
저요?
알아맞혀 보세요.
일단 힌트를 드리자면 도둑과 경찰 그중 하나입니다.
아니, 뭐야, 이거. 투명 블럭이구나. 아, 내 도둑이면은 스카이프로 넘어가면 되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너 옷 벗어봐.
됐으면 됐.
줘봐.
에이? 에이 보스.
어? 바지 줘봐, 바지.
이?
내가 널 못 믿는 건 아닌데, 못 믿어, 내가 널 솔직히.
헤이 보스.
아, 진짜 맞아? 너 일로 와봐.
진짜로.
헤이.
너 키보드 소리 났어. 지금 아이템 꺼냈지?
아니, 뭔 소리야.
아, 뻥치네!
아, 내가 그 정도로 내가 조작을 하진 않아요.
에, 줘봐.
드릴게.
응, 줘봐.
아, 진짜 이거 안 보여줄려 했는데. 아.
아, 근데 니네 이거 조작하면 안 되는 거야. 조작하면 캠방.
그래, 캠방 할게.
이거 만약에 니네 니네 도둑 줘가지고 아이템 이거 줬는데 만약에 도둑 아니면 캠방이다.
캠방해. 해.
내가 캠 키고 내가 미라춤하고 사마귀 둘 다 보여줄게, 그러면.
나 캠 키고 한번 흔들게.
하고 너 헤드스핀.
아, 나 흔들게. 그냥 한번 흔들게.
<laughs> 알겠어. 그러면은 내가 너네 믿고 준다.
오케이.
진짜로.
자, 그럼 책 줘봐, 책.
책 썼죠?
책? 이거 써서 나온 게 그거야.
써서 나온 건데, 이거?
아, 이 자식들 구라치는 거 봐라.
아, 멋있네?
<laughs> 진짜 안 믿어?
<laughs> 난 그런 거짓말 안 통해.
아, 진짜라고.
에이.
어?
램님.
진짜라고.
뿡아!
어?
내가 무슨 멍청한 뚜띠인 줄 아니?
하하, 뚜띠는 아니지만 진짜라고.
알겠어. 그러면은 믿고 줄게.
오케이.
죽여.
얘 그냥 물어보지 말고 죽이자.
얘는 그냥 도둑 아니었으면 도둑이어도 같이 다니지 말자.
아, 그냥 경찰로.
아, 잠깐만. 다 도둑이야? 여기 4명?
아, 뭐야?
안녕하세요?
아, 망치지 마야. 도둑 3명밖에 없어. 이제 4명이면 말이 안 되잖아.
나 도둑이야.
아, 내가
램님.
5초만 걸어, 5초만.
잠깐만. 내가 분명 말했어. 도둑이라 해서 내가 아이템 줬는데 도둑이 아니었다 하면은 그 사람은 내 시간을 뺏어먹은 죄로 헤드스핀 캠방할 거야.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물구나무서기.
이건, 어? 거의,
다 오케이라 했어.
뿡이.
어? 해!
자, 마지막 기회입니다.
램님, 저 이거.
자기가 도둑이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은 이거 뚫고 내려가 주시면 돼요. 셋, 둘, 하나. <laughs>
됐습니까? 됐습니까?
자기가?
됐음, 됐음, 됐음.
안 됐어.
아, 피린이 구라쟁이였네.
칼
그러면은
아니,
잡아요.
너네 도둑이냐?
잠깐만요.
잠깐만, 그럼 오늘 경찰이 피린, 수빈, 봄이?
적당히요?
와, 완전 노답 경찰.
고고고.
램님, 저 바지랑 그거 좀 주세요.
오케이.
저도 상의랑 바지 좀.
램 잠시만요.
왜?
쫀득이 확인 안 했어요.
알겠어, 알겠어. 너 일단은 이거 줄게. 나 네 위에 옷은 없어.
저 여기 있어요.
자.
제 옷은요? 어.
너 위에 옷 없는데?
저 스킬.
아, 위에 여기 있다.
왜? 어.
램, 저 스킬.
아, 쫀득아!
응?
니 거 봐봐. 옷 줘봐.
내 거 줘. 이거 내 거야.
그거 뿡이 거였잖아.
어.
이거 여기 있어.
어. 너 진짜 아니면은 너 수빈이랑 사귀기.
아, 진짜 맞아, 나는. 아, 맞아.
수빈이랑 사귀는 거야, 아니면?
아, 맞다니까. 아까 먹었잖아.
수빈아 사랑해 하고 고백하기.
어딨어, 너. 알았어. 자, 이거.
이 정도면 확실해. 수빈이랑 사귄다 했는데 <laughs> 맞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인정.
5조, 5조.
이렇게 도둑이야?
<laughs> 알겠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스카이프로 하자. 뮤트하고, 알겠지?
그래, 그래.
오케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제가 방송 갈게요.
응, 애들 불러 여기.
오케이.
쫀득이도 부르고.
됐다, 됐다.
로컬 뮤트 해야지.
오케이, 뮤트.
야, 너네 이제 우리 로컬 뮤트하고 우리끼리 빨리 상자 같은 거 찾아.
그래.
여기 치면 어떻게 돼, 여기서?
치면 안 되지, 죽지.
이거 뭐 찾은 거 있어요, 램님?
5번이 뭐야? 아니, 나 없어. 나 너네 만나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못했어.
아, 우리 잘못이다.
아, 너네 잘못은 아닌데 너네 잘못이지, 솔직히. 어? 잠깐만, 야, 가만히 있어봐. 우리 보일 것 같아. 야,
우리 보인다고?
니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어디 있는데?
니네 저기 맨 꼭대기로 올라가서 떨어져봐, 한번. 너 떨어지는 거 보일 것 같아.
내 꼭대기로? 떨어져 볼게.
어디야? 맨 위로 가야겠다.
자, 뿡이 선수, 자, 떨어집니다.
호하!
아, <laughs> 뭐야.
아! 아이씨!
<laughs> 쟤 왜 죽어? 딱 봐도 뚜띠가 밀었네. 뚜띠가 밀었네. 어?
아.
오, 야, 여기도 보여, 여기도 보여.
살려주세요. 감옥에 갇혔어요.
짱신기해, 짱신기해.
아싸.
오케이. 야, 그러면은 나도 내려가야지. 여긴 없는 것 같아. 여긴 없지. 빨리 찾아보자. 찾으면은 우리 보관함인가? 있었을 텐데. 보관함에 넣어놔라, 얘들아. 슬래시 보관함 치면은 우리 도둑만의 보관함 나오거든?
네.
잠깐만, 이거 어떻게 나가? 어씨.
저 구하러 와주실 착하신 분 없나요?
어? 야, 그리고 내가 한번 도둑한테 한번 잡혀야 돼, 내가. 아, 도둑이래. 경찰한테.
왜요?
도둑한테 한번 잡혀가지고, 아, 경찰, 아, 나 뭐라니, 자꾸. 나, 뭐야, 이거. 어? 야, 여기 비밀 장소 있었어?
어디?
여기, 너 여기 처음 와봐.
어? 아니?
여기 이 맵 하면서.
어?
뭐야? 상자야? 우와! 야, 여기 있다! 문 두 번째 비밀번호. 이거 뭐냐? 이런 데도 있었네? 잠깐만, 보관함.
처음 보는데?
살려주세요.
야, 오늘 우리 문도 찾아야 돼, 그리고. 물속에 상자 있다고?
어디? 어디 문?
물속에 상자 있었대.
여기? 어디?
우리 아까 떨어진대. 아, 상자가 아니라 님들. 발광석이잖아요.
아, 님들.
님들 한번 혼나볼래요? <laughs> 어? 한번 혼나볼래? 아니, 씨. <clears throat> 예유가 섬당 한 두세 개씩 숨겼다고 하니까 섬에서 세 개잖아?
네.
하나 더 있을 거라고. 여기 한 개 이상 더 있을 거라고. 찾아봐. 가스는 가봤어. 롤러코스터랑 바이킹 한번 가봐.
저 좀 살려주시면 안 돼, 아무나?
야, 근데 오늘 경찰들 조합이 너무, 너무 허접들만 나온 거 아니니?
그니까.
그치? 이거는 뭐 그냥 뭐 승리 확정인데? 그치?
감히 우리
그럼 나 좀 살려주면 안 돼?
<clears throat> 너 죽었어?
드디어 죽였잖아. 나
왜 죽었어,
<laughs> 너 지금 감옥이야?
감옥.
바보야.
딱 봐도 이거 각이 나오네.
니가 밀었잖아, 이 뼈다구야.
오케이. 찾았다. 네 번째, 두 번째, 네 번째. 야, 이거 분명히 예유가 또 비밀번호 자기 롤 전적으로 해놨을 텐데. 저번 항상 그랬잖아.
어? 네.
그치? 이따 확인해봐야겠다.
어? 찾았다.
뭐자, 어디서? 보관함에 넣어놔, 보관함에.
Come on, come on, come on.
어딘데, 어딘데?
그 미니 롤러코스터.
아, 미니 롤러코스터?
어딘지 알죠?
아니?
아.
원래 찾았어요.
미니 롤러코스터가 어디야?
TP 해보세요.
티피해봐라, 너 감옥에 있잖아.
안 낚이네.
뚜띠야.
에이.
네?
수영이 한 개 감사합니다. 스킬 뚜띠한테 안 줬어? 너 안 받았냐, 나한테?
네.
어쩌라고.
맞아, 어쩌라고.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안 받았으면 너 잘못이지.
그래.
오케이.
어.
잠깐만, 여기 있다. 나 보이나? 안 보이네.
일로 가야겠구만.
야, 지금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 없지? 내가 감옥 한번 잡혀가지고 감옥에서 CCTV 한번 해킹할게.
나 갇혀있다니까.
그러니까 한번 나 잡혀야겠어. 나 한번 감옥 한번 그냥 갈까?
응.
알겠어.
뛰어내려 그냥.
저한테 죽으세요, 램님.
어? 아, 뛰어내리면 안 되지.
죽으세요, 저한테.
그럼 나도 다치는데. 내가 감옥을 몰래 간다고.
아,
어.
아.
아니에요. 그냥 죽죠 뭐.
바보들은. 어? 진짜 돌았어?
뭐 어디서 뭐 이상한 소리 들려.
살려주세요.
감옥 가면 어떻게 나오냐고? 저희 팀이 도둑들이 도와줘야죠. 갈게, 갈게. 아. 아우. 가기 힘들어. 나 감옥 가는 방법 알거든. 너만 갇혀있니? 지금 쫀득아? 거기 경찰 아무것도 없어?
나 혼자 있어, 혼자 있어.
아무도 없어?
쓸쓸히 혼자 있어. 지금 아무도 없어.
알겠어. 나 그리고 갈게. <clears throat> 감옥 가는 방법이, 너 진짜 혼자 있지? 아, 이 경찰이랑 손잡은 것 같은데?
아니야, 혼자 있어 지금. 아무도 없어.
말투가 거짓말 칠 때 말투인데?
<laughs> 아니야, 항상 똑같은 말투인데 뭘. 내가 항상 거짓말 치고 있다는 거예요?
어어? 지금 약간 흥분했어?
어?
쫀득이 살짝 웃었어 지금.
웃었어, 웃었어.
아니, 아무도 없다고.
아, 안 구해줘!
뭘 손을 잡아. 나 지금 살고 싶은데.
<laughs> 알겠어, 그럼 나 한번 내가 가볼게.
아, 뭐야, 뭐야. 뭐 깜짝이야.
아이?
아.
내가
응?
나왔어.
빨리 구해줘.
일단은 카메라 해킹부터 할게.
빨리 해.
램님 솔직히 해킹만 하고 도망가죠?
그럴까?
맞아.
나 지금 그럴 생각이거든?
야,
솔직히 쫀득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갈 사람은 가야지. 그치?
내가 도와줄게, 일단.
에이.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이랬다, 이랬다. Thank you.
오케이. 야, 너는 왜 들어왔어?
어?
도둑들이 이렇게 감옥 맘대로. 야, 깜짝아! 야, 경찰 왔다! <laughs> <laughs> 야, 아, 잠깐만. 나 뭐야, 나 막혔어, 잠깐만!
램램 그냥 죽여요.
어?
구해줘야 돼.
죽었어, 죽었어.
네, 반대쪽이에요, 램님.
아, 그래, 오케이.
이쪽.
봐봐, 가자.
지켜. 원래 제 <laughs>
도둑님들, 님들 꺼내주세요.
<laughs> 야, 무슨 경찰이 갇혀! 경찰 여기다 세톱 해놔야지, 바보야.
버려, 버려, 버려.
어, 가자, 가자. 버려, 버려.
버려?
알아서 나와.
야, 무슨 경찰이 감옥에 갇혀. 도둑한테 죽어가지고. 아, 이게 뭐야. 야, 빨리, 야, 비밀번호 찾자, 우린.
그래. 몇 개 정도 숨겨져 있어?
8개.
8개?
지금 또띠가 하나 찾고 내가 2개 찾아서 지금 3개 찾았어. 어.
생각보다 일찍 끝날지도 모르겠다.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